어저께 우리 72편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메시아에 대한 말씀, 바로 이 말씀을 저희가 함께 나눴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메시아에게, 주의 종에게 판단력을 주시며 또한 그 주가 주의 아들이 다스리는 그 메시아가 다스리는 땅이 모든 산들 가운데 평강이 임한다는 말씀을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오늘 5절부터 7절까지 말씀은 이 왕의 다스림이 미치는 영향, 그리고 왕의 다스림이 갖고 있는 능력에 대한 말씀을 또 이어서 전하려고 합니다. 저도 항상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이렇게 상상해 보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뭐 좋은 가정은 어떠한 가정인지 한 번쯤 상상해 보셨을 것 같고요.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상상을 해보면 물론 이렇게 활기차고 은혜가 넘치고 성도 간에 좋은 교제가 있고 다 좋은 교회겠죠. 또 때로는 내가 인정받는 교회가 좋은 교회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서로 인사 많이 하고 서로 교제가 많은 교회, 그런 곳이 좋은 교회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또 어떤 교회는 이제 프로그램을 굉장히 강조하고 자랑하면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좋은 교회라고 얘기를 하죠. 또 신나게 찬양하고 어린아이들이 막 모여서 열심히 찬양하면 좋은 교회 같고, 행사가 많으면 좋은 교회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뭐 다 당연히 이런 교회들이 좋은 교회 모습일 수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가장 좋은 교회는 예수님 잘 믿는 교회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 잘 믿게 할 수 있을까? 그것이 이제 우리 목회자의 궁극적인 질문이고 그것을 향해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주님을 더 사랑하게 하는 목회자가 좋은 목회자입니다. 저는 명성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정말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미 그런 교회라는 믿음을 갖고 있지만 우리가 더 세월이 지날수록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할렐루야, 주님을 더 사모하고, 일보다 주님이 더 중요하고 항상 마르다가 되기 전에 먼저 마리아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항상 우리가 주님을 더 기뻐하는, 주님을 만났을 때 정말 베드로처럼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은 마음, 그러한 교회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왕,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이 귀한 주의 종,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는 자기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는 왕입니다. 자신을 두려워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 이 왕이 바로 이렇게 오늘 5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들의 백성들이 해가 있는 동안에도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두려워하며 달이 있는 동안에도 대대로 그렇게 한다라고 오늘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왕도 사랑하고 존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를 경외하게 하기 위해서 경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면 다른 모든 것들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좋은 부모의 자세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좋은 부모는 아빠를 무서워해서 좋은 부모가 될 수 없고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면 그 부모는 좋은 부모가 됩니다. 그리고 자녀들은 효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화해라 전화해라 해서 전화를 받으면 좋으세요? 네. 그래서 별로 좋을 게 없습니다. 공부해라 공부해라 해서 공부하면 좋은가요? 그렇지 않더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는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세로 성공하게 되고 효도하게 되고 이 모든 것들이 따라오게 되는 거죠. 이 왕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추구하니까 오늘 말씀의 6절과 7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기에는 비가 내리고 그리고 풍성함과 평강함이 함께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경외의 자세를 가르치는 것이 참 필요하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자세는 참 가르쳐 주기가 애매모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세를 가지십시오. 이러한 믿음의 자세를 가지십시오. 저도 우리 교회 안에서 부교역자들과 함께 생활하고 또 많은 대화도 나누지만 자세를 가르쳐 준다는 거는 제가 굉장히 어지간한 용기를 내지 않고서는 말해주기가 참 쉽지 않다는 것을 많이 경험을 합니다. 자세가 중요하고 우리에게 경외의 자세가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의 글을 읽는데 가끔 제가 소개하는 휘튼 대학교, 미국의 시카고에 있는 휘튼 대학교는 굉장히 복음주의 대학교로 유명한 학교지 않습니까? 여기에 채플 시간에 갔는데 마침 굉장히 연로하시고 건강이 좋지 않으셔서 어쩌면 고별 설교가 될 수 있는 그런 설교를 하려고 전에 학장님, 저 이름은 기억나지 않는데 전에 학장님이 올라오셨대요. 그래서 이분이 설교를 하시다가 경외의 자세를 가르치기 위해서 본인이 에디오피아 왕, 에디오피아 마지막 왕이었죠. 그분을 알현하기 위해서 배웠던 자세들을 자세히 설명을 해줬대요. 왕을 만나기 전에는 이렇게 옷가짐을 가져야 하고, 왕을 만나기 전에는 이렇게 인사하는 법을 배워야 하고, 그래서 나와서 그 연로하신 분이 막 그 경외, 그 왕을 만나기 전에 자세를 가르쳐주고 학생들이 그걸 보는 거죠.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준비를 해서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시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쓰러지셔서 돌아가셨어요.
<laughs> 그 자리에서 쓰러지셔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대학생들은 그날 뭐 돌아가시는 것을 본 충격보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말 가장 큰 가르침을 얻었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기억을 합니다. 그 전 학장님께서 물론 왕을 만나는 자세, 경외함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지만 그 말씀은 하나님을 만나는 자세에 대한 말씀이었고, 그분이 평생에 그러한 경외의 자세를 갖고 사시다가 하나님을 만나는 경외함으로 이 앞에서 가르쳐 주시고 그렇게 돌아가셨기 때문에 정말 모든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인지 배우게 되었노라고 학생들이 기억하는 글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죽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경외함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여기서 딱 죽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그러나 경외함을, 그 자세를 말씀드리고 싶은 마음은 똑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자세가 항상 그 앞에 겸손하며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는 그 자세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벤 풀 위에 비를 주시고 또 때마다 비를 주셔서 마른 땅을 적시는 소낙비와 같은 비를 주셔서 여러분의 인생이 평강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낮에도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여러분, 낮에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낮에 하나님은 우리를 밝게 비추시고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그 빛으로 자라게 하시고 힘을 주시고 인도하십니다. 압도적으로 밝은 빛이죠. 낮의 해는 그런 빛입니다. 다른 어떠한 빛이 있어도 그냥 액세서리에 지나지 않고 낮에 빛이 있으면 그 빛이 모든 것을 압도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러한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낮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낮에 빛을 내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며 바라봅니다. 밤의 빛은 밤의 빛의 역할이 있습니다. 밤에도 빛이 있습니다. 그 달의 빛은 우리로 하여금 밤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어두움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게 합니다.
요즘은 핸드폰 시대라서 핸드폰에 불을 켜면은 모든 것이 밝아지지만 예전에는 그 달빛이 우리로 밤에도 걷게 하고 밤에도 안식을 얻게 하고 밤에도 두려움을 쫓게 하는 일을 했습니다. 밤에 하나님은 우리로 편안한 잠을 자게 하시고 안식을 주시고 쉼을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밤에도 역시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인데 대대로 나만이 아니라 우리 모든 자손들이 밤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자손들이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낮의 건강함과 밤의 건강함을 다 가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낮의 건강함과 밤의 건강함을 가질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볼 때 하나님께서 그래서 아마 우리 명성교회에 새벽 예배를 주셨나 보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새벽 예배는 제가 새벽 예배 예찬론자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새벽 예배를 지켜야 한다는 것은 알았지만 새벽 예배 예찬론자는 아니었는데 제가 드리면 드릴수록 새벽 예배 예찬론자로 바뀌어가고 있고 한 70쯤 되면 새벽 예배 정말 열심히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고 종일 열심히 일하며 사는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께서 밤에 보상을 해주십니다. 저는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 밤에 어떠한 보상을 해주시냐면 잠으로써 쉼을 주시는 평안의 보상을 해주십니다. 저는 이거 보상, 리워드의 개념으로 보고 싶어요. 잠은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잠은 상이에요. 잠은 그냥 누우면 누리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잠을 상으로 주십니다. 물론 지금 상 받고 계신 분들도 계세요. 제가 보면 새벽 예배 나오셔서 상 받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원래는 밤에 이 상을 받으시는 것이 맞습니다. 평안은 그래서 상이에요. 안식은 상입니다. 늦게 일어나서 게으르게 빈둥거리고 종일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은 그 상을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상을 얻기 위해서 다른 것을 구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은 점점 삶의 건강함을 잃어버리게 되고 낮의 건강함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잠들지 못해서 고민하고 밤이 길어지고 밤이 평안의 밤이 아니라 고통의 밤이 되죠.
그러나 어저께 여러분 잘 주무신 분들 계시죠? 저 어젯밤에 잘 잤습니다. 정말 꿀잠을 잤습니다. 잘못하면 침대에서 떨어질 뻔했습니다. 근데 그 잠이 낮에 대한 보상이라는 것을 제가 어저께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제가 그 이스라엘에서 발굴한 이야기를 가끔씩 드리는데 불과 한 달이었지만 3시 반에 새벽에 일어나서 종일 아침에 그 새벽부터 발굴 작업을, 아주 고단한 작업을 하고 점심을 먹으러 숙소에 들어가서 잠깐 먹고 쉬는 시간 있는 다음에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 저녁을 맞으면요, 저녁에 다른 걸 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그냥 편안히 잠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인데 그것이 상이었죠. 단기 선교를 할 때도 새벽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봉사를 시작하고 종일토록 단기 선교 모든 작업들을 하면은 밤에 얼마나 하나님이 깊은 잠으로 저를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고 내일을 준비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누렸는지 모릅니다. 힘들지만 행복했습니다. 낮의 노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며, 할렐루야, 밤의 잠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밤의 잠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우리 가운데 3교대 하시면서 일하시는 분들은 예외로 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일반적인 사람들은 낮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밤에 하나님을 또 다른 방식으로 경외하는 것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메시아는 이제 그 다음 절로 넘어가서 메시아는 우리의 비입니다. 히브리어는 비라는 단어가 아주 많습니다. 제가 말씀을 위해서 주일 말씀이면 하나 다 찾아볼 텐데 제가 이제 새벽 예배 말씀이라서 다 찾아보진 않았지만 제가 알기로는 히브리어의 비라는 단어가 정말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비가 많죠. 비라는 단어가 많지만 히브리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비가 여러 단어 있는 이유는 그만큼 소중하기 때문에, 그만큼 다양한 모든 비가 조금이라도 그 비가 내리면 귀하기 때문에 비라는 단어도 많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 나오는 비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는 살리는 비입니다. 나의 것이 잘려져 나갔지만 다시 자라나게 하고 다시 생명력을 얻게 하는 살리는 비며, 땅을 적시는 소낙비는 회복의 비입니다. 이 메마른 땅 위에 다시 비가 내려서 그 땅이 곡식을 낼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는 적시는 비, 회복의 비입니다.
여러분, 왕이 다스리실 때 그 왕은 우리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살리는 비가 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비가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살아나고 회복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배로 나아가며 말씀을 읽을 때 살아나게 되며 회복하게 됩니다. 가끔 목회자로서 이제 슬픈 거는, 가슴 아픈 거는 이제 교회에서 시험 드시는 분이 계실 때 저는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프고 죄송하고 그래요. 또 가까이 있다가 멀어진 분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도 이렇게 교회 가까이 나와서 열심히 일하시다가 열심히 봉사하시고 예배 드리시다가 갑자기 보이지 않고 멀어지는 분들 계시면 그것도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뭐 가끔씩 전화해 보면 다 이유가 있으세요. 어떤 분은 무릎이 안 좋아서, 어떤 분은 허리가 안 좋으셔서, 또 손자 손녀 돌보시느라 또 지방으로 이사 가시느라, 그런 이유를 들면 안심도 되지만 때로는요 마음이 여전히 좀 마음에 걸리고 아플 때도 있습니다. 제가 한 되게 열심히 나오던 부부를 알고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다른 교회 사진이 올라오고 다른 교회 열심히 나가요. 제가 그래서 이 근처인데, 그래서 제가 좀 마음이 걸려서 한동안 이렇게 마음에 두고 있다가 한번 기회가 돼서 그 어머니한테 이제 전화를 드렸어요. 그 어머니는 교회 열심히 나오시니까 여쭤봤더니, 아우, 애가 너무 나오기 어려서 나오기 힘들어서 우선 지금 당분간 옆에 교회 나가고 있다는데 믿을 수가 있어야죠. 전화를 했는데 전화 통화가 안 돼요. 그러면 마음이 이제 걸리는 거죠. 근데 제가 오늘 말씀을 다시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아, 어디 있든 상관없다. 어디 계시든 상관없다. 어느 교회를 나가도 상관없다. 다만 그분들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살리는 비와 회복의 비를 내려주시면 그러면 그들은 그들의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리라. 저는 그래서 여러분에게도 살리는 비와 회복의 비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혹시 어떠한 이유로든 우리 교회 밖에 계시더라도 그분들에게도 똑같이 살리는 비와 회복의 비가 내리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이렇게 비가 내리면 뭐가 올라오죠? 아름다운 곡식들이 올라오고 열매가 맺힙니다. 메시아는 비와 같으셔서 그의 비가 이 살리는 비와 회복의 비가 내리면 자연스럽게 의인이 흥왕하고, 할렐루야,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비는 신비한 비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은 죽이고 이렇게 의인들이 흥왕하게 되는 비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메시아의 때에 의인들이 복을 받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비가 내릴 때 의인들이 힘을 얻습니다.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저는 이 달이 다할 때까지를 사순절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사순절의 기간, 이 달이 다할 때 여러분에게 이렇게 흥왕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하고요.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나고 여러분의 마음에 평강이 있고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복된 삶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살아나는 회복의 은혜가 있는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서 살리는 비를 맞으며 회복하게 하는 비를 맞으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이 단비를, 꿀과 같은 말씀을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속에 불편함이 있고 답답함이 있고 혹시 섭섭함과 아쉬움과 시험든 마음이 있으면 오늘 주님께서 오셔서 위로하시고 새 힘 주시고 또 새로운 마음을 우리 가운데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서 낮에도 밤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세상으로 나아가 일할 때 하나님 우리 열심히 일하게 하여 주시고 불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어디서 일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밤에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모두가 편안한 밤을 누리게 하시며 안식을 얻게 하여 주시며 모든 지친 몸과 마음과 영혼이 밤을 통해서 회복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동행하며 함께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의 기간에 더욱더 기도하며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옵고 눈물을 흘리며 애타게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명성교회 주님을 기뻐하는 교회, 경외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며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어디를 가든지 주님의 자녀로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명성교회 모든 기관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주님을 섬기는 자 한 명도 시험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여호와를 사랑하며 어디에 있든지 흥왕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로 목사님 또 기도하시며 또 많은 선교의 일들을 감당하실 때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건강함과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모든 권사님들 건강 허락하여 주시며 안수 집사님들 더욱더 믿음으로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자라나는 주님의 귀한 젊은 세대들 믿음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복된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배 섬긴 주님의 귀한 남종과 여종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기도하신 권사님의 기도 응답하여 주시며 주의 장중에 붙잡힌 귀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옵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